오늘 서강준 씨가 트리마제를 58억에 매도해서 24억 차익을 남겼다는 기사가 있었는데 이 24억 안에는 두 종류의 돈이 섞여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통화량 증가로 인한 자연 상승, 두 번째가 실질 프리미엄, 즉 진짜로 벌어들인 수익입니다. 2019년부터 2025년 사이 한국의 M2 통화량은 약 1.42배 증가했습니다. 이 말은 특별한 노력 없이도 화폐 가치 하락만으로 아파트 가격이 약 30% 오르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. 이걸 서강준 매입가에 그대로 적용해보면 그가 33억 9천에 샀던 아파트는 통화량 효과만으로도 48억 1천만 원까지 오르는 게 정상이죠. 즉 14억 2천만 원은 자동 상승, 통화량이 만든 명목 차익입니다. 그가 실제로 판 가격은 58억 원. 여기서 통화량으로 설명되는 48억 천을 빼면 남는 건 약 9억 9천만 원. 이게 바로 실질 프리미엄, 성수 트리마제라는 입지의 진짜 수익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이렇죠. 24억 차익 중 60%는 돈 가치 하락이 만든 상승, 40%는 진짜 단지 프리미엄. 서강준이 잘한 건 맞지만 그 차익의 상당 부분은 부동산 폭등이 아니라 화폐가 떨어진 결과입니다. 돈이 10년마다 두 배씩 풀리는 세상, 살아남는 건 토지만이 정답입니다.